자, 먼저 박시후 씨와 동갑인 34세, 34살의 싱글녀 서유정 씨입니다.
데뷔 16년 차 아닙니까?
오.
베테랑 배우예요.
꽤 됐죠? 꽤 됐어요.
네.
게다가 얼마 전에는 또 화보를 공개하면서 섹시한 몸매를 또 보여줬더라고요.
어? 저런 거 언제 공개했어요, 저거?
예.
나이가 정말 무색하네요.
나 왜 못 봤지?
네.
몸매도 좋으시고 매력도 있으신데 왜 아직 혼자 하실까요?
네네네.
아, 난 왜 이제 본 거야?
공개된 지 좀 됐어요.
야, 자, 경기도 양평의 서유정 씨의 집 가봅니다.
네, 혼자 어떤 집에 사는지 한번 보죠.
그렇습니다. 자, 여기가 바로 양평에 있다는 서유정 씨의 집인데요. 계단 보이시죠? 저기 올라갑니다. 그러면 정원이 확 들어오는데 집이 무려 200평대 되겠습니다.
어머나, 어머나.
혼자 사는데 200평이에요?
아니, 무슨 저 집에 원두막이 있어요.
와.
야, 여기 약식 올림픽도 할 수 있다.
네? 아, 혼자 산다며.
이야.
저기, 어머나, 어머나, 물레방아.
물레방아도 있어요, 물레방아.
물레방아. 물레방아 뭐야.
이야, 특이하다.
아, 자, 사방을 유리로 막아서요. 이 카페 분위기를 낸 야외 공간도 있다고 합니다.
네.
카페 하시는 거 아닌가요?
아, 카페도.
액세서리 진열장까지 있는 거 보면,
네.
오, 기념품 판매소 같아.
저거, 장사해도 되겠는데요?
특히 서유정 씨의 집의 매력은 저것이 몽땅 다 통나무라는 거.
통나무 집이요?
통나무.
아, 매력있다. 제 스타일이네요. 서유정 씨 쓸쓸하실 텐데.
네?
제가 놀러 갈게요, 주말에 가끔씩이요.
저기요. 아, 쓸쓸한 게 싫어서 무서울 수 없지 않습니까?
예. 아, 그래도요. 어디 편할 거예요, 제가 아마. 예, 집사처럼 제가 정원도 가꾸고. 예. 그러고 싶네요.
예.
유정 씨랑, 예.
슈렉을 너무 좋아해요. 슈렉을 너무 좋아해서 저는 슈렉 같은 남자를 사실 만나는 게 소원이에요. 착하고 좀 이렇게 좀 후덕해 보이고 제 이상형은 사실 <laughs> 슈렉.
나다, 나다.
슈렉, 슈렉!
슈렉에 배 나오고 후덕해 보이고 나다, 딱이다.
느낌 왔어.
어머. 가능성 있겠는데요?
연결됐네. 예.
서유정 씨 방송 보세요.
야.
여기 슈렉 한 명 있어요.
100%다. 저요, 저.
슈렉이.
야, 이번에 만나볼.